조금 전에 기사 속보입니다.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누구에게 어떻게 주는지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올해 논의 내용 중심으로 기준 사용처 확대 포인트까지 한 번에 점검합니다. 화면 두 번 톡톡으로 응원해주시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이 차 지급은 과거 상생국민지원금 때처럼 가구별 건강보험료를 기본 기준으로 삼고 고액 자산가를 별도 컷오프로 제외하는 방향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 다소득원 가구 등 가구 특성을 반영하는 보정 특례를 두면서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선별을 목표로 검토 중이라고 해요. 사용처는 생활협동조합 생협까지 확대, 군 장병은 복무지 인근 상권에서 쓸 수 있도록 선불카드 형태도 검토하는 분위기입니다. 지역 소멸 대응기금은 SOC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실제 정주 인구를 늘리는 방향의 제도 손질이 협의되고 있어요. 다만 모든 세부 기준 일정 지급 방식은 공식 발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최종 공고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참, 구독해주시면 잊지 않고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